겸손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복부에 물이 차서 각종 장기를 압박하고 몸이 붓는 그런 수종병, 다시 말하면 고창병이 든 사람을 치료하시고 책망하며 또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 간의 안식일 논쟁을 마치신 후에 칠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 있는 것처럼 본격적인 식사를 위해 식사에 초대받은 사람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려고 나아갈 때에 있었던 일로서 상석을 차지하려는 바리새인들에 대한 겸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회장에 마련된 식탁은 상하 구별이 있는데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식탁이 있고 일반 사람들이 앉는 식탁이 따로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삼인형 U자 형태의 식탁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가운데의 좌석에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 앉고 그 앉은 사람 왼쪽에는 두 번째 높은 사람이, 그리고 오른쪽에 세 번째로 높은 사람이 앉았으며 그 다음부터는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그렇게 앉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바리새인들이 초청받은 자들이 하나같이 상석에 앉으려고 기를 쓰고 있는 것을 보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서 세 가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상석과 말석을 결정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팔 절에 보면 누가 혼인잔치에 초대하거든 윗자리에 가서 앉지 마라. 혹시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또 초대받았을 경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시면 첫 번째 손님은 들어오자마자 스스로 높은 자리에 가서 앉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은, 이 높은 자리에 앉는 것도 잠시 수치로 바뀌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 절에 보면 너와 그 사람을 초대한 주인이 와서 너에게 이분에게 자리를 내어드리게 할지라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무한하게도 맨 끝자리로 내려앉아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 또 다른 손님이 들어왔을 때에 그는 첫 번째 손, 온 손님보다 지위가 높았고 주인이 알아보고 첫 번째 온 손님에게 상석을 비워달라고 말하게 되면 결국 그는 말석으로 가서 앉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십 절에 보니까 너는 초대를 받거든 오히려 맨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그러면 너를 초대한 사람이 와서 여보게 저 윗자리로 올라 앉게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면 너는 다른 사람 앞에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표준 새번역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십 절에 와서는 이와 반대의 경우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것은 먼저 온 손님이 말석에 앉아 있을 경우입니다. 말석에 앉아 있는 손님에 대한 가치와 지위를 알아본 주인은 정중하게 상석을 비워달라고 상석을 권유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상석에 앉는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진정한 겸손에 대한 가치를 가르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또 다른 중요한 목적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만물을 심판하신 후에 영원한 천국 잔치에 베푸실 때에 각자에게 합당한 자리는 그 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잔치를 베푸신 하나님이 결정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상석에 앉아야 할 합당한 사람과 말석에 가서 앉아야 할 사람을 이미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현재의 자신의 위치가 불만족스럽게 여겨지십니까? 자신의 위치가 불만족스러워서 나의 가치를 몰라준다고 해서 때로는 불평하며 때로는 어찌하여 하든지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 온갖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지는 않습니까? 그러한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앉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 장 삼 절에 보면 너희는 교만한 말을 늘어놓지 말아라. 오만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이시라고 표준 새번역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네 인생사에서도 늘 우리 이렇게 면밀하게 개입하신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된 자만이 앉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현재 어느 위치에 있든지 조금 더 불평하지 말고 스스로 높은 자리에 오르려 할 것이 아니라 더욱 낮은 모습으로 겸손하게 이웃과 하나님을 섬기시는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낮은 자를 들어서 높이시는 분이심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겸손한 자가 누구인지를 아시고 그를 위해 천국의 영원한 상석을 예비해 놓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사 장 팔 절 이하 십 절에 보면 혼인잔치의 비유에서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는 종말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때에라고 나와 있습니다. 교만하여 상석에 앉았던 자가 부끄러워 말석으로 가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십 절 하반절에도 그때에야 겸손히 말석에 앉았던 사람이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을 얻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손님을 위한 자리에 앉지 말라는 말씀은 손님들의 자리를 배정하는 것은 주인의 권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기를 높이고자 상석에 앉은 사람은 주인에 의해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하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말석에 앉아서 스스로 낮추는 자는 주인에 의해 상석으로 올라가는 영광을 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줄곧 높은 자리에 앉아 있던 자가 마지막 날에는 가장 낮은 위치로 떨어질 것이며, 반대로 낮고 보잘것없는 위치에 있던 사람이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진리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여전히 과거의 바리새인들처럼 언제나 상석을 차지하려고 몸부림을 치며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이천십칠 년에 이월에 방영된, 어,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가 있었습니다. 행복한 국가를 만든 리더십 일 부와 이 부로 구성된 스웨덴을 구한 섬김의 리더십이란 제목으로 스웨덴 국회의원의 일상을 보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스웨덴의 부패가 없는 것은 정직한 정치와 정책의 투명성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삼 년도 백팔십 개국을 상대로 해서 전 세계 국가 청렴도 조사에서 스웨덴이 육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과연 몇, 몇 위에 있을까요? 상위권에 있을까요? 중위에 있을까요? 하위권에 있을까요?
백팔십 개국 중에서 국가청렴도 조사에서 스웨덴이 육 위라면 대한민국은 삼십이 위라고 합니다. 스웨덴은 왕이 국가를 대표하지만 실질적인 권한은 내각을 이끄는 총리에게 있습니다. 국회의사당을 마주보는 곳에 오래되고 낡은 사 층 건물이 관공서와 같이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스웨덴 총리가 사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공관을 지키는 경찰도 없다고 합니다. 이것이 스웨덴 최고의 권력의 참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정부 때까지 청와대 경호 인력이 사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정부에 와서는 그 경호 인력이 칠백 명으로 증감했다는 사실을 얼마나 우리에게 입증해주고 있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렇게 국민이 공감하는 업적을 남기고 총리직을 십 년 이상 수행한 이들에게는 국회의사당 내부에 흉상을 건립하는 그런 명예가 스웨덴 국회의사당에 있다고 합니다. 스웨덴 국회의원 회관에는 늦은 시간에도 불이 꺼지지 않을 만큼 지방에서 올라온 법안과 현안을 다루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토니 비크란테 대의원이라는 팔십에 가까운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의원은 사무실에서 비서 없이 직접 손님을 대접하면서 혼자서 법안을 준비하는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한 총리를 두 번이나 지낸 앙바르 칼손 의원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친절한 의원이자 유명한 정치인인데도 그에게는 권위적인 분위기는 찾아볼 수가 없으며 오히려 그는 봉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얻은 것에 감사해야 한다는 말을 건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의원들이 해외 다른 나라를 출장을 갈 때는 비행기를 탈 때도 비즈니스, 비즈니스석이나 일 등석을 타지 않고 이코노미석, 일반석을 끊어서 출장을 간다고 합니다. 모든 경비의 영수증을 꼼꼼하게 직접 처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국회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국회 특활비 영수증은 아직도 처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스웨덴 사회민주당 당수였던 타게 에를란데르 전 총리는 이십삼 년간 총리로 재임 기간 중에 스톡홀름 시내 관공서가 있는 그런 밀집 지역에 작은 공간이 있었는데요.
심지어 총리직 퇴임할 때는 돌아갈 개인 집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스웨덴 국민이 살 집을 마련해 주었다고 합니다. 청렴하기로 유명한 일화가 또 있는데요. 에를란데르 총리가 별세한 뒤에 부인이 집에서 남편의 짐을 정리하던 중에 정부가, 정부 마크가 새겨진 펜을 발견하고 총리실로 찾아가서 반납했다는 일화를 들으며 국민의, 어, 국민을 감동시키고 존경받는 정치이자 신뢰받는 스웨덴 총리를 다큐멘터리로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어떻습니까? 구십아홉 가지의 혜택을 누린다고 합니다. 최고의 대접을 받으며 특권의식을 갖고 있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어느 순간부터 직분에 대한 특권의식을 갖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 교회 목회자가 판공비로 쓸 수 있는 매달 책정된 금액을 가지고 쓰임새가 없는 경우라면 당연히 남은 금액은 교회로 귀속시켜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쓰임새에 대한 영수 처리를 제대로조차 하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도자로서 가장 투명하게 해야 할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못된 특권의식을 남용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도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어떻게 하든 로얄석이나 상석을 차지하려는 싸움으로 편안할 날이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런지요. 직분에 대한 욕심을 갖는 등 여러 가지 교회에 대한 자리 싸움으로 지금 또 교회가 여전히 분주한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교회다워야 하며 성도는 성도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이러한 특권의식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훈련되어져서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라고 우리를 부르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혼인잔치 비유에서 마지막 세 번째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십 절에 보시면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말석에 앉으라라고 말합니다. 잔치에 청함을 받은 바리새인들이 서로 상석에 앉으려 하는 것을 보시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주님이 하신 말씀을 주님의 참뜻이 우리에게 어디에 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겸손한 행동에만 그치지 말고 겸손한 존재가 되라는 주님의 뜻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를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 아니 모태부터 지금까지 믿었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은 연수도 중요하겠지만 이제는 우리의 신앙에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좀 더 그런 업데이트가 된 좀 더 나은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 모습으로 갖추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만 겸손한 행위를 하는 자가 아니라 마음이 새롭게 변화가 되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겸손함이 저절로 우러나오는 그런 존재가 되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